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오늘 제주 한승훈입니다. 시설관리공단 설립 조례안이 또 한 차례 고배를 마셨습니다. 네 번의 시도 끝에 닷새 전 어렵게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김태석 의장이 끝내 본회의 상정을 보류했는데요. 환경시설과 하수도, 공영버스, 공영주차장 운영을 맡게 될 시설공단은 1,100명이 넘는 인원으로 계획돼 설립할 경우 도내 최대 공기업이 됩니다. 김 의장은 혈세 낭비에 따른 재정 압박, 공직사회에 새로운 갈등을 조장할 거라는 이유를 들었는데요. 이에 해당 상임위원인 김황국 의원은 긴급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해 상임위의 결정을 무력화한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 논쟁은 잠시 후 뉴스브리핑에서 직접 들어보시겠고요. 먼저 7시 오늘 제주에서 준비한 주요 소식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새해를 앞두고 원희룡 지사가 도내 방송사와 합동 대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공항 문제와 관련해 소통의 기회를 갖겠다고 했는데 뉴스 브리핑에서 자세히 전합니다. 도내 노동자 가운데 절반이 비정규직인데요. 지난주에 열린 제주 비정규직 노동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연구 최종 보고회의 주요 내용과 정책 수립 방향을 뉴스픽에서 짚어봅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 후보들을 만나 포부와 공약을 듣는 연속 기획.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구자헌 예비 후보를 만나봅니다.